How much? 아, really? 아, 오늘은 그 마사지 care 받는 데 왔어요.
Hey.
Hello.
Hello.
Okay. Thank you.
Thank you.
<laughs>
You want to make yourself?
어, 아, 어. 뭐라 그러죠? 네, 뭐.
어, 어, no.
<laughs>
Oh, your food, right?
안 나? 아, 다리? 여기?
<laughs> Yeah.
Yes.
Okay, yeah, you can put here.
오, 발톱이.
Only foot and hand, right?
Yeah, yeah.
Hand and foot. Okay.
Yes. 응, 응, 응.
어, 여기는 손을 해주시고
오, 무서, 무서워요.
발톱을 자르고 있네요.
그냥 집에서 혼자 자르면 될 것 같은데. <laughs> 오우. 약간 대신 해주는 맛에 오는 거겠죠?
그렇죠. 어, 발톱도 정성스레 해주고 계시고.
오, 되게 간지럽다.
<laughs>
어.
발에 이렇게 상처가 많아요.
어, 어, 모기 엄청 물렸어요, 여기서.
아, 목이
자꾸 발만 물더라고요.
발을 안 닦아서 그러나? <laughs>
그럴 리가요. Thank you. 각지게 자르고 이렇게 다듬네요. 이걸 동그랗게 만드나 보네.
그치, 이렇게 다, 다듬어주면 좋아요, 이렇게.
음. 어, 갑자기 막 졸리네요. 느낌이요? 이게 무슨 느낌이지? <laughs> 좀 부담스럽다 그래야 되나요?
가격도 궁금하네. 이렇게 두 명씩이나 붙어서 해줄 줄은 몰랐네.
빨리 끝나긴 하겠네요.
그러니까.
음, 신기하네. 형 무겁죠?
괜찮습니다. 또 직업 정신이 있어야 일을 하기 때문에
와, 팔 근육이 좀 미안, 네, 좀 미안하네요.
점점 늘어날 것 같아요.
저는 편하게 이렇게 앉아있는데. 음.
아, 이렇게 씻겨주시는 거구나.
그 알갱이가 있네요.
알갱이 약간 스크럽, 스크럽 같은 느낌이네.
아, 예, 그거, 그거, 그거.
어, 우리 나배우님의 세족식이 있겠다. 아, 좋네요.
어, 막 살을 자르는데요?
에?
살을 잘라요.
이게 뭐지? 아, 이거 큐티클 제거하는 것 같은데요.
아, 그래요? 그 큐티클이 뭐예요?
그 손톱 보면 위에 막 튀어나와 있고 그런 부분이.
간지러.
<laughs> 어이가 없다.
어, 아, 간지러.
<laughs>
간지러 죽겠어요. 어, 옆에서 딱딱 소리가 나는데? 음.
어, 약간 느낌 이상할 것 같아.
맞아요. 이상해요.
<laughs>
좀 부담스럽다 그래야 되나요?
어, 다른 사람이 내 발 씻겨주는 거야?
네, 이런 경험이 흔치 않잖아요.
굉장히 섬세하게 해주는 느낌이네요.
네, 근데
<laughs> 왜요?
어, 아프네요.
어?
<laughs> 아파요.
아파. 근데 이거 다 처음 받아서 그래요. 처음 받아서.
그래요?
이게 원래 스케일링 처음 받을 때도 엄청 아프잖아. 약간 그런 느낌이지 뭐.
형 이거 받아봤어요?
아니, 안 받아봤어.
<laughs> 뭐야.
<laughs> 괜히 아는 척.
<laughs> 엄청 아픈데?
어디가 아파?
엄지발가락이.
갑자기 다소곳하게 받으시는 느낌인데?
그래요? 어, 되게 졸리네요.
<laughs>
형도 받아요.
모르겠어. 근데 손톱 자른 지 얼마 안 돼가지고.
아, 그래요? 근데 이게 손톱보다도 그 주위에 살을 자르네.
<laughs>
뭐라 그랬죠? 아까 큐티클?
큐티클. 여기 위에 있는 거.
네, 그거. 네, 그거 해주네요.
아, 엄청 따갑네.
어, 동우 씨 반지는 뭐예요? 혹시?
아, 아닙니다. 그냥 꼈습니다.
<laughs> 그냥 꼈어? 어, 정성스럽게 닦아주고 있습니다.
Thank you.
Okay.
약간 되게 깨끗해졌네요.
오, 그러니까요. 어, 블링블링한데?
아, 이게 뭔지 모르겠는데 이게 아파요, 지금. 지금 아파요.
아, 지금 아프다고?
네. 아까도 이게 아프더라고요.
이게 그 큐티클 제거하고 있는 거죠.
엄지발가락.
음, 옆에 이거 되게 이 마무리까지 약간 보온크림 같은 거 발라놓는 느낌인데.
아, 다리가 진짜 너무 얇네요. 운동, 운동, 운동하긴 해야겠어요.
다리가, 다리가 완전 뽀얘요.
너무 얇아. 가격이 궁금해지네요. 어느 정도의 가격이 나올지 궁금합니다. Thank you.
어떤 어, 여기는 이렇게 어, 끝나셨는데
네, 와우, 좋네요.
<laughs> 손톱 발톱 어떻게 변했는지 한번 보여주세요.
응. 깔끔하게 변했어요. 오늘 또
오, 어, 발이 아주 뽀송뽀송해졌네.
깔끔하죠? 반짝반짝거리네요. 좋은, 좋은데요?
Oh, sorry. Uh, five zero.
How much?
몸, 몸이 되게 가벼워 보이세요.
네, 아, 기분 좋은데요?
My New Year discount twenty percent.
아, really?
Dollar. Yeah.
얼마 남았어?
육 달러요.
응?
맞아요?
육 달러?
육 달러 할인인가? 아, 어, 이거?
Yeah, six dollar.
육 달러? 네?
<laughs> 와, cheap! Really?
Thank you.
어, 되게 싸네요.
대박, 대박인데요?
네, 눈 커진 거 보여요?
<laughs> 가성비 맛집을 찾은 느낌.
깜짝 놀랐습니다. 맛집이요?
Four dollar.
여러분, thank you.
Thank you.
가죠. 갑시다.